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주간의 여섯째 날 묵상인데요. 오늘 묵상의 주제는 배우고 응용하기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항상 잘해야 될 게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무엇을 하든 어디를 가든 배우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배운 것은 이제 응용을 해야 되겠죠. 사용하지 않는 것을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다 죽은 것이니까요. 그래서 배운 지식도 또 내가 가진 경험도 내가 가진 것들을 잘 응용을 하면 또 좋은 열매를 맺죠. 우리가 씨 하나를 그냥 가지고 있으면은 그냥 있는 거죠. 근데 이거를 잘 활용하면 10배, 20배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우고 응용하기, 생활 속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한 번씩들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먼저 그림을 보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방송을 보면은 치매 예방이라든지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저는 그런 방송들을 쭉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이 GTS만 열심히 하면 치매 예방 잘 할 수 있는데 라는 생각을 항상 떠오르게 됩니다. GTS 열심히 하시면 우리 아이들은 천재성을 개발하는 프로그램이 되고, 우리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항상 창의력과 발전을 만들어주고, 나이가 들어가는 분들에게는 치매 예방에 좋은 결과들을 가져오게 됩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시면은 일단은 고린도전서 13장의 한 부분이 또 기록된 그림이 올려져 있습니다. 자, 먼저 이 그림을 보시면서 제목을 정하고 또 내용이나 느낌을 적어 보시면 됩니다. 항상 막 정답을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내 생각이 가는 대로, 느끼는 것을 적어 보시면 그게 정답입니다. 네, 생각을 움직이게 하기 위한 거니까요. 자, 먼저 저는 성장이라고 적었습니다. 제목을 성장. 성장해야 된다. 어렸을 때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 같다가 또 장성한 사람이 되면 어린아이를 버렸노라. 네, 이거를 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소위 말하면 어른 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른이 됐는데 아직도 아이의 말, 아이의 생각, 또 아이의 어떤 그런 것들을 그냥 가지고 있는 경우죠. 이것은 불행한 일입니다. 그래서 내가 성장한 만큼 내면의 세계도 성장해야 된다 하는 거죠. 자, 분석해 보겠습니다. 보이는 부분과 보이지 않는 부분. 오늘도 보이지 않는 부분 많이 생각하시고 숨겨진 것들을 찾아내시면 그게 변화고 발전입니다. 자, 보이는 부분은 나무가 있고요. 사람이 있고 그 사람이 보는 책이 있습니다. 그리고 앉아있는 마룻바닥이 있고 또 푸른 하늘도 있고 거기에 작은 글씨도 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13장의 한 부분이 말씀이 있고요.
자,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뭐가 있을까요? 우선 이 나무에 대해서 궁금한 게 많죠. 어떤 나무인가? 네, 이 나무가 색을 이렇게 베이지색을 칠해놨기 때문에 이게 무슨 나무인지, 또 이 나무의 특징은 뭔지, 네, 그리고 그 나무 아래에 앉아있는 이 사람은 누군가? 왜 여기 앉아서 책을 보는가? 이 사람이 보는 책은 어떤 책인가? 내용은 뭔가? 그리고 그 보는 사람의 결과는, 이 책을 읽고 난 다음에 결과는 무엇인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또 무엇인지, 이렇게 보이지 않는 것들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내면 성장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내면이 성장을 해야 돼요. 사람은 겉모습만 성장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내면이 성장을 해야 되죠. 성장을 하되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의 성품이 성장을 해야지, 창세기 3장의 죄성이 또 성장을 하면 이것도 아주 골치 아픈 일이 되는 거예요. 요즘에 우리 아이들이 굉장히 생각이 많이 성장을 했어요. 아이들이 이렇게 대화 나누다 보면 옛날 아이들 같지가 않아요. 그런데 문제는 아이들이 안 좋은 정보 쪽으로 성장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창세기 1장 27절이 잘 성장을 해야 되는데 이거보다는 죄성, 안 좋은 쪽이 더 성장을 해버리니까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연상법 훈련입니다. 자, 기억력 향상하기예요. 이 그림 보면서 또 글자 보면서 떠오르는 성경 말씀, 또 떠오르는 내용들 한번 쭉 적어 보시죠. 이게 잘 돼야 돼요. 이게 뭘 보면은 딱 떠오를 수 있는 이런 거. 네. 물론 안 좋은 게 떠오르면 그것도 또 피곤한 거죠. 그래서 이왕이면은 성경 말씀, 뭐 좋았던 추억들, 옛날 가졌던 어떤 현장, 이런 것들, 좋은 추억들, 이런 것 떠오르게 하는 게 중요하죠. 자, 누가복음 고린도서 13장 적어봤고요. 또 누가복음 2장 52절. 제가 우리 아이들 돌이 될 때 가서 말씀 전해주는 내용이 이건데요. 여기에 보면 지혜와 키가 자란다. 키는 외적인 거고 지혜는 내적인 거예요. 그래서 내적인 것과 외적인 게 같이 잘 성장을 해야 완전한 사람이 되는 거죠. 자, 에베소 3장에 속사람을 강건케 하옵소서 하는 바울의 기도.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의 형상인 영혼, 속사람이죠. 그래서 우리가 속사람 그러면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을 닮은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이게 성장을 해야 합니다.
자, 상상력 키우기예요. 이 그림을 가운데 두고 앞에는 어떤 그림, 뒤에는 어떤 그림을 그리면 좋을까요? 자, 앞에는 뭐 나무도 없고 사람도 없는 마룻바닥만 있는 그림을 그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랬더니 나무를 심고 그 다음에 사람이 와서 그 밑에 앉아서 책을 보게 됩니다. 자, 다음 그림은 어떤 그림이 되면 좋을까요? 저는 다른 사람들이 또 와서 주변에 나무를 중심으로 딱 앉아서 또 책을 보는 이런 그림을 그려보고 싶습니다. 자, 이것은 과거, 현재, 미래를 생각해보게 하는 내용이에요. 자, 오늘 질문 하나 기억하고 가셔야 합니다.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준비를 해야 할까요? 우리 아이들에게는 청소년기를 맞이할 준비, 청소년들은 청년기를 맞이할 준비, 청년들이 되면 장년기를 맞이할 준비, 그리고 장년기면 이제 은퇴하고 나서 다가올 노년기를 준비하는 자세. 노년기에는 이제 세상을 마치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주님 얼굴 배울 그날을 준비하는 거죠. 인생은 이렇게 오늘을 열심히 살지만 미래를 준비하면서 또 사는 것이 인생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3, 4, 5, 1 구조 잘 기억하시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이 여섯째 날이니까 이제 이 본문 말씀 어느 정도 암송할 수 있어야 할 거예요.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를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자, 어제와 오늘 또 감사한 일들 이렇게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어제 감사한 것들 무엇입니까? 힘들고 어려웠어도 그 속에 있는 감사들을 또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환경을 바꿔주는 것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오늘 또 하루 시작하면서 감사한 일. 요즘은 제가 이제 날씨가 좀 덥기 때문에 저녁에 운동하던 거를 아침에 이제 운동하러 나갑니다. 나가면은 이렇게 꽃이 양쪽에 들국화가 쫙 피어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제가 꽃길을 걸었습니다. 꽃길을 걸으며. 그러면서 이제 나의 미래도 이렇게 꽃길을 걸으면 좋겠다. 또 장차 하나님 나라에 가면은 양쪽에 그 아름다운 생명수 나무들과 열매들이 쫙 있는 꽃길을 걷게 될 것을 상상을 해보게 됩니다. 참 기분 좋은 시작이죠. 자, 너무너무 상쾌한 감사들이 됩니다. 자, 한 주간 또 본문에서 응용해 본 건 뭔가요? 이번 주간은 이제 사랑을 많이 묵상을 하다 보니까 어쨌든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살게 되는 것 같고요. 그 중에서 조금 더 생각해 보는 것은 배려입니다. 상대방에 대한 배려. 네. 자, 두 번째입니다. 이제 오늘은 주제가 배우고 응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1절로 3절에서 우리가 꼭 배우거나 응용해야 될 내용은 무엇인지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1절로 3절은 사랑의 중요성인데요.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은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예언의 능력이 있어서 모든 지식을 알고 또 모든 지식과 모든 비밀을 알고 산 옮길 만한 큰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은 내게 아무것도 아니야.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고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하는 내용이거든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또 응용해야 될 내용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서 다른 능력을 갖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예언하는 능력, 뭐 지식, 또 비밀, 또 구제의 능력, 희생의 능력, 이렇게 등등등 많이 있는 거 진짜 좋은 거잖아요. 근데 사랑이라는 거를 빼뜨려 버리면 안 된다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4절로 8절에서 배우고 응용해야 될 거, 4절로 8절은 사랑의 특징 15가지를 이야기를 해놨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않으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하게 하지 아니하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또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또 성내지 아니하며, 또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느니라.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이렇게 15가지의 내용입니다. 여기서 배우고 응용해야 될 게 뭘까요? 이거 다 배워야 됩니다. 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날 때 항상 제일 먼저 사랑은 오래 참고, 그래 참자, 또 참자, 무례하게 하지 아니하며, 그래 상대방을 배려하자. 네, 배려하자. 이렇게 생각하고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자, 네 번째는 9절로 13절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완전, 사랑의 완전성과 영원성인데요. 우리가 사랑은 영원히 떨어지지 아니하나 없어지지 아니하나 예언도 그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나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어른이 되어서는 어린아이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 얼굴을 대하여 보는 것처럼 볼 것이요. 지금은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지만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가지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네, 이 속에서 우리가 꼭 배워야 될 것은 뭐냐? 저는 두 가지를 적어봤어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려야 한다. 네, 이번 이걸 묵상하면서 사랑의 중요성과 함께 저는 이제 어른아이, 네, 제가 상담하고 이런 거 많이 하다 보니까 네, 어른아이. 외모는 어른이 됐는데 내면은 그냥 어른 아이예요. 이거 참 안 좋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버려야 됩니다. 어른의 내면이 성장을 해야 돼요. 그리고 소망. 모든 것이 완전하게 되는 것은 바로 사랑의 완성이 되는 그날, 주님 오시는 그날이죠. 이 말씀을 보면서 반성할 것을 찾는다면 뭘까요? 항상 반성할 걸 생각을 해보면 참 반성할 거 많죠. 그래서 이 시간에라도 자기를 좀 돌아보기 위해서 이런 질문을 해놨습니다. 더 참지 못하고 때로는 나만의 이익을 추구하고 다른 사람의 아픔을 생각지 아니하고 아무렇게나 말하고 이런 거 많이 생각이 납니다. 자, 13절에서 질문 두 개 만들기. 질문 없으면 변화 발전이 없다. 질문의 차이가 인생의 차이를 만든다. 항상 이걸 기억해 두시고 질문 많이 하세요. 자, 13절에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이 말씀이죠. 자, 두 가지 질문 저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첫째, 항상 있는 세 가지는 뭔가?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어야 돼요. 항상. 믿음과 사랑과 소망은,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이 세상 끝까지 영원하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네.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우리가 항상 가져야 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셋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사랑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 질문은 왜 이 세 가지 중에 사랑이 제일 중요할까? 믿음도 필요하고 소망도 있어야 되지만 왜 사랑이 제일 중요할까? 네, 믿음과 소망은 개인적인 것이에요. 나의 것. 그런데 사랑은 다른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과 소망이만 있으면은 이거는 나만을 위한 것이 돼요. 막 능력 있는 믿음, 막 주님과 나와의 관계, 그리고 소망. 근데 사랑. 아, 그러면 저 사람도 같이 가야 되는데, 저 사람도 구원받아야 되는데, 그래서 사랑이 제일인 거예요. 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혹시 믿음만 가지고 있나요? 소망도 있나요? 믿음과 소망만 있나요? 사랑도 있나요? 이 세 가지는 아주 비빔밥에 빠지면 안 되는 것과 같아요. 비빔밥에 밥이 빠지면 안 되고 또 고추장 빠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바로 이 믿음, 소망, 사랑은 그렇게 우리 인생에서 아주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자, 네, 오늘의 과제는 하나님 나라와 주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고 있는 것, 또 사용할 수 있는 것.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것. 내 재능, 시간, 물질, 또 내가 가진 은혜, 이런 거 사용해야죠. 이게 그냥 먹고 마시고 썩어진 것들만을 위해서 몽땅 다 사용하다가 하면은 나중에 주님 만날 때 면목이 없잖아요. 자, 그래서 교회 생활하면서 그냥 교회 생활이 아니라 봉사, 헌신, 같이 하는 거, 선교 참여하는 거, 이런 게 다 중요한 거예요. 자, 오늘의 EQ 기도문은 좋은 대화법입니다. EQ 기도문은 감성재능이에요. 근데 이것은 첫 번째는 관계, 오늘 두 번째는 좋은 대화법이에요. 자, 경청, 공감, 말 잘하기, 조화 이루기, 피드백 받기. 대화의 5가지 요소 꼭 기억해 두시고요. 사람을 감동하게 만드는 말, 언어 5가지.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제가 있잖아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이런 말들은 사람을 감동시켜주는 말들입니다. 자, 묵상 시간입니다. 다 눈을 감으시고 오늘도 본문 말씀 한번 쭉 생각해 보시고, 내가 오늘 누구를 만나게 될지, 어떤 일을 하게 될지, 무엇을 하게 되는지, 어떤 고민이 있는지 이런 것들 쭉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는 예수님께 묻습니다. 주님, 오늘 이 사람 만나는데 무슨 말을 해야 될까요? 주님, 오늘 이 일을 해결해야 되는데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리고 기다려 보십시오. 그러면 떠오르는 영감이 있습니다.
이 영감의 차이가 세상 사람과 차이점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오늘도 풍성한 영감과 함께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들 잘 기억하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또 오늘도 우리 자녀들, 또 친척들, 또 동료들 중에 믿지 않는 자들 돌아와 구원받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 자녀들과 성도들 머무는 곳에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저들이 일하는 직장과 사업장마다 형통케 하여 주시며, 또 하나님 새로운 일터를 구하는 자들에게는 항상 좋은 일터들이 예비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 치료받는 우리 성도들 하나님 모든 질병에서 속히 속히 치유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완전하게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와 민족 지켜주시고 이 땅의 지도자들 지혜 주셔서 나라를 잘 이끌어가게 하여 주시고, 오늘 세계 곳곳에 있는 선교사님들과 저들의 사역 가운데 함께해 주시며, 우크라이나 전쟁 주님 빨리 끝나게 하셔서 이 일로 인한 세계 경제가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 오늘도 우리 EQ 두 번째 기도문 좋은 대화법들 잘 기억해서 가족 간에 이웃 간에 좋은 대화들이 이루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